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주신 새날 9월 10일 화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5장 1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람 왕의 군대 장관 나아만은 그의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그에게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습니다. 그는 큰 용사이나 나병 환자더라. 전에 아람 사람이 떼를 지어 나가서 이스라엘 땅에서 어린 소녀 하나를 사로잡음에 그가 나아만의 아내에게 수종들더니 그의 여주인에게 이르되 우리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좋겠나이다. 그가 그 나병을 고치리이다 하는지라. 나아만이 들어가서 그의 주인께 아뢰어 이르되 이스라엘 땅에서 온 소녀의 말이 이러이러하더이다 하냐. 아람 왕이 이르되 갈지어다. 이제 내가 이스라엘 왕에게 그를 보내리라 하더라. 나아만이 곧 떠날새 은 10달란트와 금 6,000개와 의복 10벌을 가지고 가서 이스라엘 왕에게 그를 전하니 일렀을 때 내가 내 신하 나아만을 당신에게 보내오니 이 글이 당신에게 이르거든 당신은 그의 나병을 고쳐주소서 하였더라. 이스라엘 왕이 그 글을 읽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내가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하나님이냐? 그가 어찌하여 사람을 내게로 보내 그의 나병을 고치라 하느냐? 너희는 깊이 생각하고 저 왕이 틈을 타서 나와 더불어 시비하려 함인 줄 알라 하니라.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이 자기 옷을 찢었다함을 듣고 왕에게 보내 이르되 왕이 어찌하여 옷을 찢었나이까? 그 사람을 내게로 오게 하소서. 그가 이스라엘 중에 선지자가 있는 줄을 알리이다 하니라. 나아만이 이에 말들과 병거들을 거느리고 이르러 엘리사의 집문에 서니 엘리사가 사자를 그에게 보내 이르되 너는 가서 요단강에 몸을 7번 씻으라. 네 살이 회복되어 깨끗하리라 하는지라. 나아만이 노하여 물러가며 이르되 내 생각에는 그가 내게로 나아가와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부르고 그의 손을 그 부위에 흔들어 나병을 고칠까 하였도다. 다메섹 강 아바나와 바르발은 이스라엘 모든 강물보다 낫지 아니하냐. 내가 거기서 몸을 씻으면 깨끗하게 되지 아니하랴 하고 몸을 돌려 분노하여 떠나니 그의 종들이 나와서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선지자가 당신에게 큰 일을 행하라 말하였더라면 행하지 아니하였으리까. 하물며 당신에게 이르기를 씻어 깨끗하게 하라 함이리이까 하니 나아만이 이에 내려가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요단강에 7번 몸을 잠그니 그의 살이 어린아이의 살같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더라. 아멘. 매일 성경을 따르면 오늘 본문의 전체 제목은 순종과 치유입니다. 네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 1절 3절은 나병 환자 나아만과 여종의 제안, 4절 7절은 이스라엘 왕의 오해, 8절 12절은 엘리사의 명령과 나아만의 거부, 13절 14절은 나아만의 순종과 치유입니다.
오늘 본문 열왕기하 5장은 이방 나라 아람 왕국의 군대 장관 나아만을 통한 하나님의 섭리와 인도하심에 대한 내용입니다. 당시 이스라엘과 아람은 적당한 거리를 유지했던 관계로 보입니다. 형제 나라처럼 엄청 친했던 것도 그렇또 대적의 관계도 아닌 어느 정도 서로의 필요를 채워주는 관계였습니다. 누가 왕이 됐느냐, 어떤 장군이 더 강했느냐, 더 그래서 전력적인 우위를 점할 시기였던 것 같은데, 나아만이 아람의 군대 장관이었을 때는 아람이 조금 더 군사적 우위를 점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가 알듯이 이 나아만은 나병 환자였습니다. 나병에 걸렸음에도 아람의 군대 장관에 있을 만큼의 능력과 더불어 왕의 신임을 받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말씀은 그런 나아만을 향하여 나아만이 그렇게 아람의 실세로 권력을 유지했던 이유를 하나님께서 나아만을 통해 아람을 구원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던 민족을 향하여 그 나라의 군대 장관을 향한 조금은 당황스러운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1절 말씀입니다. 아람 왕의 군대 장관 나아만은 그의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그에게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음이라. 그는 큰 용사이나 나병 환자더라. 우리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하나님이시라면 이방 민족의 군대 장관을 사용하시고 구원을 베푸셔서 그가 잘 되게 되었다는 말씀을 쉽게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믿지 않는 사람들이 보기에는 이 본문은 황당하고도 불편한 선언이 될 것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표현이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무엇보다 상투적이고 당황스러운 이상한 표현이 됩니다. 만약에 우리 중에 누군가가 대단히 큰 기업의 대표에 찾아가서 당신이 이렇게 잘 되어 살고 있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한다면 그분은 이 말을 어떻게 받아들이게 될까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조차도 때때로 스스로 잘 되었다고 생각하지 당신이 잘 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라고 하면 그것을 온전히 받아들이기 어려운 사람들 꽤 많이 발견하게 됩니다. 하물며 이방 나라 군대 장관을 향해 하나님도 알지 못하는 이 군대 장관을 향해 승리를 주신 것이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라고 말씀하는 것은 어쩌면 더 받아들이기 어려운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본문의 선언의 말씀이 사실이라는 것을 우리가 좀 살펴봐야 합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만의 하나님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온 세상 창조주시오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이시기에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통치 아래 그 주권 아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은 근본적인 질문들을 갖게 될 것입니다. 이 땅의 근본적인 질서들, 나의 옳고 그름의 기준과 또한 선과 악, 이것들은 나의 경험 이전에 어떻게 내 안에 들어와서 작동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물어야 할 것입니다. 이 땅에서 모든 것을 이룬 것 같은 스티브 잡스도 죽음 직전에는 영혼과 영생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들을 하고 이 땅의 삶을 마감했습니다. 결국 모든 인생들은 하나님을 인식하고 살아갈 것이냐, 아니면 내 마음대로 내 마음의 궁금증을 평생 궁금한 채로 그것을 품고 이 땅을 마감하느냐, 그 선택뿐입니다.
오늘 본문으로 돌아가면 나아만을 통해 아람 왕국은 큰 승리를 거두었고 그런 나아만을 왕이 아끼는데요. 그럼에도 나아만에게는 치명적인 약점이 있었습니다. 바로 문둥병이라고 불렸던 나병입니다. 다른 번역본에는 심한 피부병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이스라엘 사람이었다면 이 부정한 자였기 때문에 장군뿐만 아니라 어떤 일도 할 수 없었지만 아람에서는 그 병이 그렇게 큰 상태가 아니었거나 그것을 상쇄할 만큼의 나아만이 대단한 사람이었거나 공로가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에도 나아만이 그 병을 고치려고 최선을 다합니다. 어느 정도냐면 은 10달란트와 금 6,000개, 의복 10벌, 쉽게 말해서 어마어마한 재물을 가지고 이스라엘에 고치러 갈 정도면 당장 고쳐야 할 만큼의 고통이 있었던 것으로 예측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나아만이 가진 질병, 곧 나병은 나아만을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은혜의 동기로 작동되고 있음을 우리가 느낄 수 있게 됩니다. 앞선 4장에서 묵상했던 기적들, 부족함과 불임, 죽음, 기근, 굶주림과 같은 이 절망의 상황 중에서도 기적과 같은 모습으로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가 확인하였습니다. 이 나아만의 질병은 나아만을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일하심의 시작이 됩니다. 나아만이 나병이 아니었다면, 그것도 지금 고쳐야 할 만큼의, 당장 고쳐야 할 만큼의 고통이 동반되지 않았다면 나아만은 어쩌면 하나님을 만날 수 없었을지도 모릅니다. 나아만의 질병이 이 하나님을 만나는 과정이었다는 것을 오늘 본문 2절에서 6절까지 말씀이 표현하고 있습니다. 나아만이 이스라엘 선지자 엘리사를 만나기 위한 과정의 이야기들이 쭉 펼쳐지고 있는데, 이 과정의 이야기는 정말로 무수히 많은 변수가 있었을 것 같은 이야기들로 펼쳐져 있습니다. 이스라엘과 아람이 전투를 했는데 그 전투 중에 한 소녀가 포로로 잡혀옵니다. 포로로 잡혀오는데 하필 나아만의 집에 포로로 오게 됩니다. 그리고 그 소녀는 마침 나아만의 집에 들어올 뿐만 아니라 나아만의 아내의 마음에 들었고 아내의 수종을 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수종을 들었는데 그 소녀가 일을 잘했거나 믿음직스럽기 때문에 이 나아만의 심각한 질병을 조언하고 고칠 수 있다는 조언을 할 수 있을 정도의 관계가 되어진 겁니다. 아마도 이 소녀는 하나님을 온전히 믿으며 하나님의 시간을 기다렸습니다. 다른 어떤 학자는 전도자의 삶을 살았을 것이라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소녀는 엘리사의 존재를 이미 알고 있었고 그 선지자라면, 하나님을 보낸 사람이라면 충분히 이 나아만의 병을, 우리 주인인 나아만의 질병을 고칠 수 있을 거란 믿음을 갖고 있었을 것입니다. 만약 그 소녀의 말을 나아만의 아내가 신뢰할 수 없었거나 나아만도 들으려 하지 않았거나 나아만이 엘리사를 그랬다면 나아만은 엘리사를 만나러 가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 나아만의 아내가 전한 그 여종의 말을 나아만이 심각하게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왕에게 고하고 왕이 신뢰했던 나아만의 말을 듣고 왕은 바로 나아만이 고칠 수 있도록 이스라엘로 보냅니다. 이스라엘에 갑니다. 이 이야기는 마치 요셉이 애굽에 팔려가서 총리가 되기까지 하나님 일하셨던 것처럼 이 아람의 포로가 된 소녀를 통해 나아만이 하나님께로 나오게 된 이야기로 쭉 펼쳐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 소녀가 복음의 통로가 되었기 때문에 이것은 단순한 어떤 우연을 넘어서 나아만을 구원하실 하나님의 섭리여 인도하심, 이 소녀를 통한 통로가 되어진 것입니다. 이름도 밝혀지지 않은 이 소녀의 모습을 통해 발견되는 것은 우리 역시나 우리에게 맡겨진 삶의 자리에 믿음의 사람으로 살고 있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반드시 일하시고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나아만이 엘리사에게 나오는 과정 중에 어떤 것 하나라도 빠졌거나 잘못되었다면 나아만은 결코 엘리사를 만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들의 인생도 이와 비슷합니다. 우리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도 작동되고 있기에 이 아침 혹 저녁에 말씀 앞에 설 수 있는 것입니다. 주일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특별함 없이 매주일 반복되는 주일 같지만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었기 때문에 건강한 몸과 영혼으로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예배드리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충분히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다리고 경험하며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나아만의 질병, 이 심각하게 보이는 이 나병은 나아만을 갈급하게 만들었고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에게 나아가는 통로가 되었습니다. 나아만의 부탁을 들은 아람 왕은 이스라엘 왕에게 편지를 보내서 나아만의 병을 고쳐주기를 요청합니다. 이에 이스라엘 왕이 화들짝 놀랍니다. 왜냐하면 혹 아람 왕이 나아만 질병 치유를 빌미로 해서 이스라엘을 공격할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에 휩싸입니다. 7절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왕은 그 편지를 읽고 낙담하여 자기의 옷을 찢으며 주위를 둘러보고 말하였다. 내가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신이라도 된다는 말인가? 이렇게 사람을 보내어 나병을 고쳐달라고 하니 될 말인가? 이것은 분명 공연히 트집을 잡아 싸울 기회를 찾으려는 것이니 자세히들 알아보도록 하시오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왕의 입장에서는 이 사면초가의 상황에 빠진 것입니다. 이런 왕의 모습, 그렇게 옷을 찢으며 분노하고 있습니다. 옷을 찢은 만큼의 어려운 상황을 엘리사가 또한 듣게 됩니다. 그러니까 엘리사는 왕에게 사람을 보내서 자신을 나아만에게 소개해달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왕이 엘리사의 존재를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면초가의 상황이라면 분노하고 옷을 찢을 것이 아니라 엘리사에게 알려야 했습니다. 아니면 하나님께 먼저 구해야 했습니다. 자신 앞에 닥친 커다란 문제가 스스로를 삼켜서 하나님도 없고 믿음도 없는 선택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혹 오늘 우리도 그렇게 선택하고 있는지 돌아봐야 합니다. 하나님과의 사귐의 교제가 사라지는 순간 우리의 어떤 선택은 하나님도 믿음도 없는 사람처럼 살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눈앞에 닥친 커다란 문제 앞에 오늘 이스라엘 왕처럼 옷을 찢고 분노하는 수준밖에 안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구로동교회 성도 여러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눈앞에 닥친 커다란 문제 앞에 먼저 하나님께 엎드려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것이 먼저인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피할 길과 무엇보다 지혜를 허락하십니다. 하나님과 인격적인 교제, 그렇기 때문에 사귐의 교제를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나아만은 거창하게 자신의 소유의 말과 병거를 거느리고 엘리사의 집 앞에 딱 멈춥니다. 그런 나아만을 향해 엘리사는 다른 조치를 취하지 않고 자신의 사환을 시켜서 요단강에 가서 몸 7번 씻으면 장군의 몸이 다시 깨끗하게 나았게 될 것이라고 전합니다. 이 강력한 나라의 군대 장관이 왔음에도 나아만 입장에서 버선발로 뛰어나와고 환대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러기는커녕 자신의 사환, 종을 보내서 말을 대신 전하는 상황에 나아만의 입장에서는 매우 당황스러웠고 어찌 보면 화도 나고 수치스러웠을지도 모릅니다. 이 나아만의 모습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만 볼 수 있었지만 만약에 우리가 나아만과 같은 지위와 위치였다면 우리는 어쩌면 훨씬 더 기분 나빠했을지도 모릅니다. 이 나아만의 질병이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통로는 되었지만 나아만의 이 자존심은 하나님을 만날 수 없는 상태가 되기도 합니다. 잘 생각해보면 우리가 하나님을 만났던 순간들은 우리 자신을 철저하게 내려놓고 어쩌면 가장 낮은 모습이 되었을 때 비로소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여전히 내가 가진 자존심과 이 어떠어떠함들로 인하여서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는 갔는데 정작 하나님을 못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오늘 저의 모습 역시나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자신의 질병으로 하나님께 나아온 나아만을 그대로만 두시지 않으시고 온전히 만나기를 원하셨습니다. 엘리사는 나아만의 병을 고치는 것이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엘리사는 오히려 나아만이 하나님을 만나기를 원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아만은 이미 수많은 보물과 군대를 대동해서 엘리사 앞에 나아온 이 나아만을 엘리사는 외면한 채 권력에 주눅들지도 않고 그런 처방전만 내리고 질병을 하나님께서 고치신다는 것을 발견하도록 합니다. 나아만이 화가 납니다. 화가 나서 발길을 돌리려고 하는데 그의 부하들이 그런 나아만을 말립니다. 13절 말씀을 새번역 성경은 장군님, 그 예언자가 이보다 더한 일을 하라고 하였다면 하지 않으셨겠습니까? 다만 몸이나 씻으라는데 그러면 깨끗하여진다는데 그것은 못할 까닭이 어디에 있습니까? 라고 장군의 부하들이 말합니다. 우리가 본문 읽는 개역개정에는 아버지여라고 간절하게 부탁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아만이 군대 장관이던 또는 이 사람이 누가 누구 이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스스로의 존재를 낮추지 않는다면 결단코 하나님을 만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없이는 작은 질병 하나 해결할 수 없는 연약한 존재들이 바로 우리 인생들입니다. 나아만은 어쩌면 엘리사와 무리들이 자신을 위해 기도하거나 어떤 행위들을 하기를 생각했을 것입니다. 자신의 병을 고치기 위해서 아람 땅에서 얼마나 많은 일들을 했겠습니까? 그런데 고칠 수 없어 찾아온 선지자라는 사람이 고작 강에 가서 씻으라니요, 이 하찮은 명령을 내리는 것뿐이라면 얼마나 기분이 나빴겠습니까? 그런데 그럼에도 나아만이 마지못해 순종해서 요단강으로 향합니다. 오늘 본문의 마지막 14절 말씀입니다. 나아만이 이에 내려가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요단강에 7번 몸을 담그니 그의 살이 어린아이의 살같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더라. 분노하는 중에도 나아만은 마지못했지만 순종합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분노가 아닙니다. 주목해야 할 것은 마지못함에도 순종하는 것입니다. 순종입니다. 내키지 않았지만 나아만은 순종하여 요단강으로 갔고 그곳에서 7번 몸을 씻고 나니 깨끗하게 회복됩니다. 이 나아만이 회복된 이야기는 내일 본문에서 계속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이 나아만의 마지못한 순종이 깨끗하게 낫게 되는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더불어 오늘 우리의 마지못한 순종도 하나님은 결코 외면하지 않으신다는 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아침에 우리가 취해야 할 첫 번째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혹 불편한 것이어도 나의 상황과 맞지 않아도 내가 그래도 이 정도 되는데, 내가 이렇게 헌신하고 있는데, 그런 교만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는, 우리에게 다가온 어려움들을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는 우리 철저하게 낮은 자세로 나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의 어려움들을, 우리의 기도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온전하게 들어주시고 모든 것들을 회복시켜 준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가 순종하고 믿는 자리에 가장 좋은 길을 가도록 지혜를 주시고 인도하시고 열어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그 뜻에 합당한 삶을 살도록 순종하여 오늘을 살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구로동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 순종의 은혜, 그 회복의 은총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나아만의 질병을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도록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바라봅니다. 마지못한 순종일지라도 하나님은 그 순종을 받으시고 깨끗하게 낫도록 허락하신 그 은혜를 또한 우리가 바라봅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아침에 우리의 어떠어떠함들을 다 내려놓고 겸손하고 낮은 자세로 하나님께 순종할 때에 연약한 우리의 기도를, 연약한 우리의 삶의 자리를 하나님 긍휼히 여기셔서 하나님의 온전한 시간 안에서 회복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혹 오늘도 순종에 이르지 못하는 연약함이 우리에게 있더라도 하나님, 그럼에도 마지못한 순종이라도 할 수 있도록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고 오늘 순종하여 드리는 삶이 하나님 만나는 회복의 은총이 있기를 소망하오니 주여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